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은 1. 이스라엘과 연결된 하나님의 명예 2. 다시 세워지는 하나님의 법 3. 성전 문지방에서 시작된 물이 모두를 살리리라 4. 여호와 삼마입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과 연결된 하나님의 명예입니다. 하나님은 절망상태에 있는 포로민들에게 해방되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스라엘 당이 다시 생명의 열매를 낼 것이다. 성전 예배를 중심으로 모든 것이 회복될 것이다. 한결같이 알려주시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진심이 바로 심판이나 멸망이 아니라 구원이기 때문이죠. 여기에 대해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스스로 회복하신다는 겁니다. 애식의 36장 22절, 44장 4절입니다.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하나님이 열방의 모든 민족들까지 다 구원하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하나님 나라의 모델로 세우셨는데, 이스라엘 민족은 이방 나라들을 따라 살다가 남북이 모두 멸망해버렸고, 이것을 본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을 온갖 죄는 다 지으면서 그 이름에 먹칠하는 백성을 둔신 백성이 많은데도 손쓸 힘이 없는 무능력한 신 성전이 무너질 때 함께 무너져 없어져버린 신이라고 인식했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명예는 뗄래야 뗄수 없는 연결선상에 세워진 거죠. 너희가 회복되어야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되어야 너희가 살수 있는 관계였으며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열방에 전해질 구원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어야 했던 겁니다. 더럽혀진 나 하나님의 명예와 성전의 영광을 회복하리라의 배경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읽어나가길 원합니다. 두 번째, 다시 세워지는 하나님의 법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명예와 성전의 영광이 회복되었고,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예배와 삶의 회복을 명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법을 주시는데요. 하나님의 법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레위기죠. 하나님은 신의 산업 광야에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앞으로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지켜가면서 살아가야 할 예배, 절기, 삶, 그리고 여러 제도들을 담은 레위기서를 주셨던 것처럼 지금 바벨론 포르민들에게 45년 후에 되돌아가게 될그 예루살렘에서 지키면서 살아가야 할 예배, 절기, 삶, 제도 같은 레위기적인 법을 주시는 겁니다. 공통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신의산 앞에서 받은 레위기가 광야 2세대가 가나안 정착 생활할 때 지킬 규정이었던 것처럼 지금 바벨론에서 받은 레위기적인 규정들도 포로민 2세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후 지킬 규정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포로민들에게 주신 레위기적인 규정들은 몸과 마음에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은 성전 출입을 금지한다. 사독 후손의 레위인을 제외한 나머지 레위인들은 성전에서 우상숭배를 하도록 가담한 죄를 물어서 이제 제사장직을 박탈한다. 본국으로 귀환하면 함께 사는 외국인을 포함하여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하라. 지도자들은 착취, 폭행, 탈압을 그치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라. 절기, 안식일, 예배, 재물에 대한 규례를 지키라와 같은 것들인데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절기 교육을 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에스겔과 포로민들에게 다시 회복될 성전과 본국에서 예배와 절기를 지키라고 하신 것은 우리가 명절을 지키면서 전통과 문화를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전할 수 있는 것처럼 절기와 예배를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교육하라라는 뜻인 거죠. 신앙이 식어지고 열정이 사라졌다고 생각하십니까? 먼저 예배를 회복합시다. 세 번째 성전 문지방에서 시작된 물이 모두를 살리리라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서 마른 뼈 환상, 새 성전의 환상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성전 문지방에서 시작된 물이 모두를 살리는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에 대해 기록하고 있죠. 시간 관계상 말씀을 부분 부분 읽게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에스겔 47장 1절에서 6절, 47장 9절입니다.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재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물이 허리에 오르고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죽음과 폐허의 땅이 성전의 회복에서 성전에서 시작된 물로 인해서 모두 살아날 것이라는 말씀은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구원 약속인 거죠. 우리는 건축물 어딘가에서 물이 흐른다는 것을 다소 부정적인 느낌으로 이해하게 되지만 이스라엘 지역은 땅이 메말라 있고 물을 모으지 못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물이 나온다는 건 즉큰 복을 받은 것으로 이해했는데요. 그래서 땅을 파기만 하면 물이 나와서 우물을 가지고 있었던 이삭이 복을 받은 자의 상징일 수 있었던 거죠. 이처럼 성전에서 물이 시작되어 흐른다는 것은 엄청난 은혜와 생명력이 바로 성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가리키는데요. 성전 문지방에서 시작된 물이 모두를 살리리라는 말씀은 각각에는 앞으로 포로에서 해방된 백성들이 본국으로 귀환하여 성전을 세우고 그 성전을 통해 예배와 삶의 모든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며, 결국에는 교회의 머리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세상 모든 영혼을 살리고 구원할 것이라는 약속이기도 하죠. 오늘날 우리도 이 약속의 말씀으로 인해 구원 받은 자로, 구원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네 번째 여호와 삼마입니다. 하나님은 회복에 대한 모든 약속의 말씀을 하신 후에 회복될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고 하시죠. 에스겔 48장 35절입니다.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여호와 삼마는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라는 말로 자기 백성과 함께한다는 뜻을 가진 예수님의 이름 임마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신다라는 뜻과 상당히 비슷한 의미죠 결국 우리의 참된 회복 행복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는 삶이라는 걸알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인데요. 첫째, 지금 에스겔이 본 환상과 성전의 회복은 모두 실현되었을까요? 아닙니다. 아직 포로 생활 25년째로 남은 45년의 포로 기간이 더 남아 있으며 대부분 바벨론에서 태어난 2세대들이 신앙 교육을 그곳에서 잘 받고 돌아가서 예루살렘에서 이루게 될먼 미래의 일인 겁니다. 둘째, 에스겔은 포로에서 해방되어 고국으로 귀환했을까요? 이후 에스겔에 대한 기록은 성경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으며 에스라서와 같은 귀한민들에 대한 역사 기록에도 에스겔 선지자의 이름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성경 한때들은 에스겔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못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신이 돌아갈 수 없을지라도 이 고단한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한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이어갈 믿음의 이 세대들로 하여금 부모 세대의 영적인 타락을 제대로 봐라. 타락하여 하나님을 떠나면 너희 부모 세대들처럼 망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야말로 진짜 생명의 삶이다. 지금은 비록 비참한 포로이신 분이지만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시고 회복을 준비하신다는 것을 가르치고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실 영광의 때그 구원의 날을 준비하기 위해서였던 것임을 우리는 알수 있습니다. 우리도 에스겔 선지자처럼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그리고 구원하실 영광의 때를 바라보는 그 넓고 긴 시야를 가질 수 있게 원합니다. 여호와 삼마. 임만우엘의 복이 우리 모든 인생들에 늘 충만하길 기원하며 오늘도 에스겔서 마지막 말씀을 읽겠습니다. 에스겔서 44장입니다. 에스겔 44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습니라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왕은 왕인 가닥에 안길로 이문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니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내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윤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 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히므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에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 들어 성전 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종 들어 백성의 번제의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 들게 되리라. 그들이 전에 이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종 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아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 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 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드는 일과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윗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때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 며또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종 들어. 내가 맡긴 직분을 지키되 그들이 안뜰 문에 들어올 때에나 안뜰 문과 성전 안에서 수종될 때에는 양털 옷을 입지 말고 가는 배 옷을 입을 것이니 가는배 관을 머리에 쓰며 가는 배 바지를 입고 땀이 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 것이며 그들이 바깥들 백성에게로 나갈 때에는 수종드는 옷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을지니 이는 그 옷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 그들은 또 머리털을 밀지도 말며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도 말고 그 머리털을 깎 기만할 것이며 아무 제사장이든지 안뜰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이며 과부나 이혼한 여인에게 장가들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족속의 처녀나 혹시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들 것이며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송사하는 일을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에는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이며 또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시체를 가까이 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못할 것이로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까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는 더럽힐 수 있으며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칠일을 더 지낼 것이요 성소에서 수종들기 위해 안뜰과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속죄제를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 내가 곧그 기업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 그들은 소제와 속죄제의 속건제의 재물을 먹을지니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는 물건을 다 그들에게 돌리며 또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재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첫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내 집에 복이 내리도록 하게 하라. 새나 가축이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겨서 죽은 것은 다 제사장이 먹지 말 것이니라. 에스겔 45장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2만 5천 척이요, 너비는 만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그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500척이요. 너비가 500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외에 사방 쉰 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되 이 측량한 가운데에서 길이는 2만 5천 척을. 너비는 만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또 길이는 2만 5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를 삼아 마을 스물 을 세우게 하고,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5천 척을, 길이는 2만 5천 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에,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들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와 서로 같을지니라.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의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주 여호와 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밭을 쓸지니 에바와 밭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밭은 1분의 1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도 10분의 1 호멜을 담게 할 것이며 세겔은 20 개란이 2 세겔과 25 세겔과 15 세겔로 너희 마네가 되게 하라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 밀한 호멜에서는 6분의 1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호멜에서도 6분의 1 발을 드리며 기름은 정황 규례대로 한 고르에서 10분의 1 밭을 드릴지니 기름의 밭으로 말하면 한 고르는 10밭 곧 핫호멜이며 10밭은 한 호멜이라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의 가축대 200마리에서는 어린 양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재와 번제와 감사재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의 본부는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아. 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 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 재물을 갖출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루 날에 흠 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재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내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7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 지니라. 첫째 달열 나은 날에는 6월절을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날의 왕은 자기와 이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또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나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곧 1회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수송아지 7마리와 수량 7마리이며 또 매일 수렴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재를 갖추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수량 한 마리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흰식이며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에스계 46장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이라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밖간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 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수량 한 마리라. 그 소재는 수량 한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흰식이니라. 초하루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수량 한 마리를 들이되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재를 준비하되 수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수량에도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흰식이며, 군주가 올 때에는 이 문형과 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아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물이 가운데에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니라 명절과 성일 때에 그 소제는 수송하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해바요 수량 한 마리에도 한 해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흰식이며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1년 되고 흠 없는 어린 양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재를 갖추되 곧 밀가루 6분의 1 에바와 기름 3분의 1 흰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규례로 삼아 항상 나 여호와께 드릴 소재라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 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한 아들에게 선물을 준즉 그의 기업이 되어 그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그 기업을 이어받은 며이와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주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르고그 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이니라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이니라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 교통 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들어가시니 그방뒤 서쪽에 한 처소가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이 속건제와 속죄제 희생재물을 삶으며 소재재물을 구울 처소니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인이라 하시고, 나를 데리고 바깥들에 나가서 나를 뜰내 구석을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 즉, 극들, 그매 구석에 본 뜰이 있는데, 뜰의 내 구석 안에는 집이 있으니 길이는 마흔척이요, 너비는 서른척이라. 구석에 내 뜰이 같은 크기며 그 작은 내뜰사방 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 삼는 기구가 설비되었는데 그가 내게 이르기를 이는 삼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종 드는 자가 백성의 재물을 여기서 삶을 것이니라 하시더라. 에스게 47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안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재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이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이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엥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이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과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이 경계선대로 이스라엘 열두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 몫이 이라 내가 옛적에내 손을 들어 맹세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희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은 대해에서 헤들론 길을 거쳐 스닷 어기까지니 곧 하맛과 부로다며 담메색 경계선과 하맛 경계선 사이에 있는 시브라임과 하울란 경계선 곁에 있는 하셀핫 디곤이라 그 경계선이 바닷가에서부터 담메색 경계선에 있는 하사레논까지요 그 경계선이 또 북쪽 끝에 있는 하 하맛 경계선에 이르렀나니 이는 그 북쪽이요 동쪽은 하우랑과 담의 색과 및길르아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단강이니 북쪽 경계선에서부터 동쪽 바닥까지 측량하라 이는 그 동쪽이요 남쪽은 다말에서부터 무리복 가데스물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리니 이는 그 남쪽이요 서쪽은 대해라 남쪽 경계선에서 더맞은쪽하마 여기까지 이르나니 이는 그 서쪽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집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 대 제비 뽑아 너희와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타국인 곧 너희 가운데에서 자녀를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 타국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 같이 여기고 그들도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타국인이 머물러 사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스겔 48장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마더 길을 지나서 다메색 경계선에 있는 하사레논까지 곧북 북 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요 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몫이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몫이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문아세의 몫이요 문아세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이요 에브라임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르우벤의 몫이요 르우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의 몫이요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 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 너비는 25000척이요 길이는 다른 목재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곧 너희가 여호와께 드려 예물을 삼을 땅의 길이는 25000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25000척이요 서쪽으로 너비는 만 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만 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25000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위인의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니라. 제사장의 경계선을 따라 레위 사람의 몫을 주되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척으로 할지니 이 구역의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가 각기 만척이라. 그들이 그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 땅에 처음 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리니. 이는 여우 거룩히 구별한 것임이라. 이 2만5천척 다음으로 너비 5천척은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곳과 전원을 삼때 성읍이 그 중앙에 있게 할지니 그 크기는 북쪽도 4500척이요, 남쪽도 4500척이요, 동쪽도 4500척이요, 서쪽도 4500척이며, 그 성읍에 들은 북쪽으로 250척이요, 남쪽으로 250척이요, 동쪽으로 250척이요, 서쪽으로 250척이며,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할 땅과 연접하여 남아있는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척이요 서쪽으로 만척이라 곧 예물을 삼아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연접하였으며 그 땅의 소산은 성읍에서 일하는 자의 양식을 삼을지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그 성읍에서 일하는 자는 그 땅을 경작할지니라 그런즉 예물로 드리는 땅의 합계는 길이도 2 5 0 0척이요 너비도 2 5 0 0척이라 너희가 거룩히 구별하여 드릴 땅은 성읍의 기지와 합하여 네모반듯할 것이니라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에 남은 땅은 군주에게 돌릴지니 곧 거룩하게 구별할 땅의 동쪽을 향한 그 그 경계선 앞 25000척과 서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25000척이라 다른 목들과 연접한 땅이니 이것을 군주에게 돌릴 것이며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으리라 그런즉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할 땅은 레위 사람의 기업 좌우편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이며 유다 지경과 베냐민 지경 사이에 있을지니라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베냐민의 몫이요 베냐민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몬의 몫이요 시몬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이사갈의 몫이요. 이사갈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스블론의 몫이요. 스블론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가세 몫이며, 갓 경계선 다음으로 남쪽 경계선은 다말에서부터 무리가 가데스 밤에 샘에 이르고, 이굽 시내를 따라 대에 이르나니, 이것은 너희가 제비뽑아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줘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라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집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르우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에 너비는 4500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에 너비는 4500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 문이며 하나는 잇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불로 문이며 서쪽도 4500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